오늘 우리가 이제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도를 깨닫게 하셨어요. 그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사람들에게는 망하는 것이지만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능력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십자가의 도, 그 십자가는 크게 가장 첫 번째 십자가의 복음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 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느냐? 예수님이 오신 이유가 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있어요. 그 목적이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모든 인간의 죄의 문제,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그 길을 여신 분이 주님이시라고 하면은 그 주님이 이 땅에 남겨놓은 주님의 몸이 있습니다. 그것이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주님이에요. 교회는 예수예요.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교회를 다닌다. 예. 그는 건물이 아니고 교회는 공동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동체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이 하나님의 일을 펼쳐나가게 되는데, 이 교회는 교회에 대해서 쓴 책이 에베소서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에베소서에 보면은 그 에베소서는 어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교리를 이야기하고 있고 사 장부터 육 장까지는 그러면은 교회로 우리가 예수를 믿고 우리가 교회가 됐는데 교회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예, 교회가 해야 할 일이 뭐냐? 해서 그래서 교회가 해야 할 일, 그것이 이제 영, 마지막으로는 영적 전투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고 어, 공중권세 잡은 악한 영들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우리가 입어야 될 어, 하나님의 전신갑주, 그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것이 교회다. 그래서, 그래서 이 교회가 이 땅에 세워졌는데, 이 교회가 세워졌는데 교회를 대적하는 세력이 있어요. 그것이 사탄의 세력이에요.
교회를 어, 공격하는 세력이 있어요. 그것이 사탄의 세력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싸움질하는 게 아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 분쟁하는 게 아니요. 교회 안에서 진짜 전쟁은 사탄과의 전쟁이다. 그래서 더 나아가서 무슨 문제가 오고 교회에 문제가 올 때는 그 뒤에는 영적인 문제가 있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그 영적인 문제를 우리가 잘 하기 위해서는 교회가 든든해야 되고 예수의 십자가의 도를 깨달아야 되고 그렇게 하면서 가는 것이 우리가 가야 될 길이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 계시록을 열면은 그 계시록은 이제 밧모섬에서 어, 핍박을 받던 사도 요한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타나시는 장면이 일 장의 내용이라고 하면은 그 일 장에 나타나셔서 일곱 교회에게 편지를 하라. 그래서 네가 본 것과 지금 보고 있는 것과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써서 기록을 해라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요한계시록이에요. 그래서 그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에 보면은 일곱 교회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일곱 교회의 이야기를 먼저 하기 전에 십이 장에 보면은 그 일곱 교회가 서 있는 이 땅, 이 세상, 아, 이 지구, 예, 지금 거기에 어, 이제 그 종말과 복음이라고 하는 그 쉽게 얘기하면은 이 교회가 이 땅에 세워졌는데 이 교회는 영적 전투 현장이다라는 것을 얘기해요. 영적 전투 현장이다. 예. 그래서 교회는 어, 영적 전투 현장이기 때문에 교회는 여러 가지로 유기적 교회, 무기적 교회, 신학적으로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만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떻게 보면 전투적 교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교회는 끊임없이 전쟁터다. 근데 사람과 사람의 전쟁터가 아니라 영적인 전쟁터다. 그래서 영적인 눈을 열리지 못하면은, 그러면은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으면은 결국은 교회 생활하면서 혈육을, 혈육을 가지고 있는 육신의 모습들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영적인 문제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그 교회가 이제 영적 전투 현장이라는 것을 설명을 하는 어, 계시록 내용 중에 어, 십이 장 내용을 우선 보면은 오늘 어, 이제 그 일 절부터 육 절까지가 한 어, 문장이고요. 칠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가 한 문장이고요. 십삼 장부터 그 다음에 십칠 절까지가 한 문장이에요. 그래서 세 문장으로 되어 있어요. 성경을 볼 때는 항상 동그라미와 동그라미, 이것을 페리코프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페리코프를 중심으로 성경을 보게 되는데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어떠한 모습이 나오느냐. 여기는 주로 나타나는 파트너가 있는데 여인과 용과 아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용이 아이를 삼켜버리는 장면을 여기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용과 미가엘이라고 하는 용과 미가엘의 전쟁 상태를 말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십삼 절로부터 십칠 절까지는 용과 여자, 예, 용이 여자를 핍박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어, 그 용은 계속 나와요. 용은. 예. 그 다음에 거기 아이가 나오고 여자가 나오고 미가엘이 나오고. 예. 우선 이러한 관점에서 지금 용을 중심으로 해서 파트너가 바뀌는 겁니다. 그러면 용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알듯이 사탄, 뱀, 마귀, 예. 이렇게 어, 팔, 구 절에서 보면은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결국은요, 땅으로 누가 쫓겨났어요? 용, 마귀, 사자. 예. 그렇게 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 속에 창세기 일 장 삼 장 십오 절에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그 십자가에서 예언과 성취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 여자의 후손을 통하여 사단이 박살나는 장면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에게는 믿음이 필요한데 믿음이 없는 우리에게는 보이지 않는 영적인 전투가 교회마다 일어나는데 교회마다 이것에 눈을 뜨지 않으면은 눈을 뜨지 않으면은 교회의 마귀와 싸움이 돼야 되는데 목사와 장로님의 싸움이 되고 목사와 부교역자의 싸움이 되고 성도와 성도의 싸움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것에 눈을 뜨고 계시록을 통해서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고 공중권세 잡은 악한 영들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십자가의 도를 깨닫고 우리는 멸망하는 자들 같이 살지 않고 구원을 받은 사람에게 능력이 되는 그러한 예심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 여인과 용과 아이가 일 절에서 칠 절까지는 출현되고요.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용과 미가엘이 출정되고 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십칠 절까지는 용과 여자, 예, 이렇게 파트너가 바뀌는 모습을, 파트너가 용을 중심으로 여인 이야기, 아이 이야기, 미가엘 이야기, 또 여자 이야기. 아, 그러면은 여기서 용은 누구냐? 그 다음에 여인은 누구냐? 아이는 누구냐? 예. 또 미가엘은 누구냐? 예. 또 여기서 그 용이 여자를 핍박한데 여자가 누구냐? 하는 것을 정리하지 않으면은 이게 요한계시록을 아무리 읽어도 정리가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 일 절에서 칠 절을 먼저, 육 절까지를 먼저 우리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어봐요. 시작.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예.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이제 이것이 어, 그 더 큰 그림으로 제가 계시록을 설명을 할 텐데요. 그 큰 그림으로 계시록을 보면은 거기에 일곱 개의 삽경이 나옵니다. 그래서 전체 이 세상에 영적인 전투를 하는 교회 이야기를 하면서 그 교회를 방해하는 영적인 세력들이 있는데 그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은 일곱 개의 삽경을 통해서, 삽경이라는 것은 삽지나 똑같아요. 삽입한다는 거예요. 일곱 개의 삽입 성경이 있다는 거예요. 삽입 내용이 있다는 겁니다. 그 내용 중에 하나가 오늘 여자와 용의 이야기인데요. 그래서 어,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그래요.
해, 달, 별. 여기서 그 구약 성경, 그러니까 계시록을, 계시록은, 요한계시록은 어떻게 보면은 성경의 가장 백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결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성경에, 그래서 계시록이 어려워요. 그 계시록이 어려운데 이 계시록을 풀기 위해서는 구약을 알아야 돼요. 성경 전체를 알아야 돼요. 성경 전체의 내용을 총 마무리하는 책이 계시록이기 때문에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는 달이 있고 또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서 해와 달과 별이 나와요. 그러면은 창세기 삼십칠 장에 보면은 이제 요셉이 꿈을 꿔요. 꿈을 꾸는데 어, 해와 어, 달이 있고 열한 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열한 별의 이야기가 나오면서 그러면서 해달 별이 거기에서 나오는 단어인데 그 열두 별 이렇게 되잖아요. 거기서 요셉까지 하면은 열두 별이에요. 그리고 열두 지파가 생겨요. 그리고 열두 제자가 생겨요. 그렇게 하면서 성경은 점진적 계시에 의하여 처음에는 희미하게 보이던 것이 점점 점점 더 확실하게 보여지게 하는 것이 성경의 점진적 계시 방법에 의한 성경 해석이고 성경을 보는 눈인데요. 오늘 여기에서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요거는 사탄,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습을 앞에서 설명한다고 그러면은 뒤에는 사탄의 모습을 설명을 하는 겁니다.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예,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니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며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어, 삼키고자 하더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할 곳이 있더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십니다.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어, 이때 예수님이 오셔서 교회를 세웁니다. 예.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문제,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십니다. 해결하시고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세운 것이 예수님의 피값으로 몸으로 세운 것이 교회입니다. 그 교회의 이야기와 예수님이 오시는 이야기와 그 다음에 사탄의 이야기와 이 이야기를 지금 이렇게 어렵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게 될 것이고, 아, 그래서 결국은 이제 구약에는 열두 지파, 신약에는 열두 제자. 예. 그래서 그 열두 지파와 열두 제자를 중심으로 해서 십사만 사천 구원받는 숫자의 무리예요. 그렇게 해서 예수를 통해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교회를 이루는데, 교회가 세워지는데 이 교회는 어디에 공격을 받느냐? 용의 공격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 용은 누구냐? 사탄이라는 겁니다. 그 사탄은 누구냐? 짐승의 세력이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교회를 세워나가는데 가장 힘들고 어려운 부분들이 사상이에요. 인간이 만들어낸 사상이에요. 더 나아가면은 인본주의 사상이에요. 더 나아가면은 신본주의가 있고 인본주의가 있는데, 신본주의는 하나님 중심이고 인본주의는 인간 중심이에요. 인간 중심에서 나오는 것이 인, 인권이라는 거예요. 신권을 가지고 가야 되는 우리가 인권을 중심하다 보니까 어떠한 문제가 오느냐? 남자와 남자가 같이 살아도 된다. 여자와 여자가 같이 살아도 된다. 동성애가 나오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영적인 전쟁은 사상 전쟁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대가 자꾸 옛날하고 바꿔져요. 옛날에는 교회가 이렇게 건물 지어놓으면은 교회가 당연히 부흥해요. 근데 지금은요, 건물을 지어도 교회 안 와요. 젊은 사람들도 안 와요. 특히 더 안 와요. 그리고 자꾸 세상 사람들이 세상을 좋아해요. 한번 나가서 세상에 빠지면은 교회 오기 싫어요. 그것이 인간이 만들어가는 세상 문화예요. 예. 그러한 전쟁터 속에서 그 세상 문화를 누가 가지고 있냐? 사탄이 가지고 있어요. 우리는 정당의 이야기를 하는데 정당의 이야기를 하는 정당 뒤에는 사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육 장에 보면은 통치자들, 권세자들, 이게 다 권력가들입니다. 더 나아가서 정치가들, 더 나아가서 경제인들 다 영적으로 잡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영적으로 잡혀 있기 때문에 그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교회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요한계시록이에요. 핍박은 온다. 그럴수록 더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인가? 본질로 가야 된다. 그래서 성령 운동이 일어나야 되고 말씀 운동이 일어나야 되고 하나님께서 세워나가는 교회가 세워져야 된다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아무리 사탄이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제가 한다고 하더라도 이 장 삼 장에 가면은요, 이기는 자, 이기는 자, 이기는 자예요. 결국은 이기는 자가 되라. 이기는 자에게는, 이기는 자에게는 그러는데 믿음이 있으면 이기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 믿음이 무슨 믿음이냐? 그 믿음은 교회를 주님이 붙잡고 계시다는 거예요. 교회는 주님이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말씀을 중심으로, 본질을 중심으로, 진리를 중심으로 나갈 때 교회는 반드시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지금 여러 가지 영적 전투를 아주 강렬하게 할 수밖에 없는 환경 속에 있어요. 그 중에 가장 어, 우리 사람들이 제일 공격을 많이 받을 수 있는, 맥을 못 줄 수 있는 돈의 문제, 재정의 문제. 이것이 저희 교회가 금융위기를 맞이해서 일어나고 있는 현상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기도할 것은 교회는 주님이 붙잡고 계시고 용의 세력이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해체시키려고 그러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그러고 교회를 넘어뜨리려고 하지만 주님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십자가의 도를 깨닫고 예심교회가 우뚝 세워지는 그러한 교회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네, 주님 앞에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십자가 도를 깨닫는, 깨닫고 달리는 용사들처럼 하나님 앞에 달려가는 귀한 믿음의 용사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